Stuff out of nowhere. And I can't say nothing back because she gets mad.
No, I don't.
Yeah, she does. She gets pissed. Pissed. I can't say nothing.
와, 이쁘다.
안녕.
잘가.
이제 한국으로 간다.
안녕. 안녕.
Yes.
What is this?
Red wine, please.
오게.
And one Heineken and ice. Yep.
오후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손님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 사인이 꺼질 때까지 계속해서 좌석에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강구가 우리 여기 왜 왔지?
왜였냐고? 물고기 보러 왔지. 아쿠아리움에.
오늘 저녁 메뉴는 매운탕과 회. 시댁으로 출발합니다. 승기야 인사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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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관심 없어.
네, 네모.
아 지금 안 돼. 이거에다가 거기 같이. 안 돼, 안 돼. 마루. 마루야. 마루야. 마루 깎아 먹을까? 마루 깎아? 누구 하네?